안녕하세요. 오늘도 운동하고 단백질을 섭취했습니다. 몸이 건강한 근육을 가지려면 단백질이 필수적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형성하고 회복하는 데 필요한 주요 영양소입니다. 근육을 늘리고 강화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과 함께 적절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입니다. 근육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양의 단백질이 필요하며 운동을 통해 근육이 손상되면 단백질이 이를 회복하고 성장을 촉진합니다. 따라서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 외에도 근육을 만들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뿐만 아니라 탄수화물과 지방도 적절한 비율로 섭취하여 에너지를 공급하고 근육을 보호해야 합니다. 또한 고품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가슴살, 계란, 생선, 콩, 견과류 등의 단백질이 좋은 선택이며 이러한 식품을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여 근육을 형성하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저항 운동이나 근력 트레이닝을 통해 근육을 자극하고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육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운동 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여 근육 회복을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분은 근육 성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근육에 수분을 공급하고 대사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식사를 유지하여 근육 성장을 도와야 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적절한 양의 단백질과 영양소를 섭취하여 근육을 지속적으로 자극하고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건강한 근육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좋으셨거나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